내가 일 등 했어요. 동그라미 접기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번 달리기에는 내가 일 등 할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이번엔 내가 일 등 할 거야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일 등은 내 거지.
오늘은 원에서 건강 달리기 시합을 한대요. 함께 구경하러 가요. 준비, 출발! 누가 가장 빠른 친구인가요? 친구들이 시상대에 올라가 있어요. 그런데 누가 이 등, 삼 등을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친구들이 종이를 접어 표시해주세요. 중심에 맞추어 하나씩 접어요. 접는 선에 맞추어 안쪽으로 살짝 접어요. 뒤집으면 완성! 친구들이 도와줘서 이제 시상식을 할 수 있어요. 이 등, 삼 등이 없으면 일 등도 없을 거예요. 모두 모두 축하해요!